어, 와, 쐈다.
아,
정면에 와, 와야 돼. 두 명, 두 명.
뛰어, 뛰어, 뛰어. 오케이. 죽여, 죽여, 죽여.
두 명이 두 명입니다.
하나 기절.
오케이.
둘 다 기절. 나이스.
돌기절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하나 또 올라가요. 네.
아니, 아니야.
샷, 나이스.
나이스.
거 있어요?
저 앞에 나무.
나무.
네.
맞았다, 맞았다.
샷, 화염병 기절.
맞았다, 나이스. 주변, 주변.
사 번, 사 번, 사 번,
나무 기절.
사 번, 사 번, 사 번. 사 번 쪽 조심.
바위, 바위 뒤, 바위 뒤. 이라셀 쪽 정면.
맞아,
나무 기절.
어.
아, 렉 걸렸어요, 지금. 어, 소리가 이상해.
네, 너, 너도 바로 옆에.
여기 기절. 킬 끝.
자, 바위만 볼게요, 바위만.
오, 나이스. 뭐야, 이거.
저도 바위만 볼게요.
이거 양각 벌려주실 수 있어요, 이거 바위?
미라셀 그, 거기 하나 기절, 기절 시켰어요.
제가 양각 벌릴게요, 제가. 제가 벌릴게요, 지금. 여기 불대 확인.
응?
와, 씨발, 무빙 뭐야, 저거.
오른쪽
이거, 이구십오, 아, 저쪽. 우시 쪽 싸요, 우시. 우시 보여요. 나이스.
킬, 끝.
나이스, 나이스. 뒤에.
친구 하나 있어요. 친구가 살릴 것 같아요.
수탄 없나?
던질게요.
어. 아, 붙자.
아, 이건 폭탄 여기까지 안 건너갔다. 킬, 끝.
저기 있다.
바위 따라 하나 가요.
오케이, 오케이, 해면 갔다.
찬스 나면 쏠게요. 킬, 끝. 확인 보이면 쏠게요.
어.
킬.
오, 나이스. 아, 예, 저기 붙었다, 돌.
아, 여기 돌 앞에 있다. 킬. 잡았어요.
아, 씨, 그, 아이고. 이 층. 일 층, 일 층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우시 붙어요. 아, 됐다. 아, 아, 빨리. 오, 나이스.
아, 킬. 왔다.
오른쪽.